조만간에 그대 뭐가 있을까?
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.
자, 반갑습니다. 호주시골아재 스티븐입니다. 아, 빨리 빨리. 오! 뭐야 이거?
오징어도 한 마리 있어요, 참.
<laughs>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커 이거?
꺼드릴까요?
아니 아니 아니, 한번 들어야지 이걸.
아, 얼굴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.
모자이크 처리할게. 방향 잡아가지고. 저, 피 안 누르게. 우와, 사이즈 장난 아니다. <laughs> 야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처음 봤는데?
BCF에서 29.99불 주고 산 낚싯대로 잡았어요.
야, 3만 원도 안 되는 낚싯대로 잡았다고 이거를? 너 낚싯대 저기 60만 원 주고 산 거 아니야?
그러니까요.
낚싯대 엄청 좋은 거 샀는데 저기 어떻게 된 거지?
그러니까요. 스피어피싱으로 잡으려고.
<laughs> 그냥 물에 들어가 그냥.
그러니까 물에 들어가서 잡으려고.
낚시는 그래, 물로 들어가서 잡아.
얘 아직도 살아있나?
와, 근데 진짜 크다 이거. 나 이런 아니 이렇게 큰 거.
오빠 이거 밖으로 가져야 해서 못.
오키도 한번 들어봐봐 이거 한번. 아, 사이즈 한번 보자. 오키도 한번 들어봐봐.
고기 잡으셔도 되는구나.
우와, 이거 <laughs> 진짜 크다.
진짜 크다.
우와, 진짜 크다.
아니 이게 그 칼로 찔러 죽이려고 하는데
와, 쩐다 쩔어.
아,
안 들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칼이.
어, 너무 커가지고.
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뭐 어디?
이거 저기 뭐야 뒤에 가서 그냥 호수 물 좀 가져와요.
호수물 틀어줘? 너도 한번 들어봐봐.
이거 이렇게 해야지 엄청 크게 보이지 않아요?
아니 그냥 커 그냥. 그냥 일반 그냥.
이렇게 하면 훨씬 더 커 보이지 않아요? 뭔가 앞으로 쭉 가면.
아니 맞긴 맞는데 워낙 커가지고. 야, 진짜.
그다음 뭐더라? 뭐 이렇게 엄청 되게 손가락 되게 조그맣게 나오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데
나 이거 빨리 빨리 돼야 돼. 이거 빨리 빼야 돼. 그래.
응.
그러면 엄청 크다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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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
이렇게 하면 엄청 커 보이는데 손가락이 별로 안 나와야 된대.
어, 어.
손가락이 안 나오게 이렇게 딱 해야 된대.
오케이, 잠깐만. 이거 먼저 해야 된다. 자로 재고. 자, 응.
아우.
자로 한번 재봐야지. 자, 잡아봐.
응.
주댕이에서.
여기 주댕이 여기.
응. 70cm인데?
어, 70.
70cm. 이렇게 돼. 봐봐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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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알아요? 뭔지 알아요? 예, 뭔지 알아요.
헤르츠, 이게 주파수 때문에, 그러니까 이게,
네, 저 원래 형광등이 계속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.
후루, 이게 안 좋아. 이거 불빛 때문에. <laughs> 도미하고 그다음에 뭐야 이거? 도미하고 도미. 오징어는? 야, 오징어회다. <laughs> 오징어회.
저 큰 어디서 났어요?
잘 먹겠습니다.
자.
순간적으로 나오니까 물을 쭉 뱉는 거예요. 그래서 오징어네! 이랬는데 갑자기 오징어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안 돼, 오징어! 안 돼! 이러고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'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
박이라 또 잡아와.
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.
네, 내일 아침에 캠핑 잡아오지 않을까요? 태형이랑.